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는 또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것, 또 서로를 축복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성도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음껏 누릴 수 있는 특권이자 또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서로를 더 사랑하고 더 축복하고 그것을 표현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나는 누구입니까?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우리 평소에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자주 하시나요?
저는 이 질문을 사춘기 시절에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누구누구의 자손, 또 누구누구의 자식, 누구누구의 아들로서 살아가다가 자아가 점점 발달하면서 아, 내가 누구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 속해 있지라는 질문을 스스로 참 많이 했습니다. 정체성에 대한 질문이죠. 그러면서 이 질문 뒤에는 아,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다, 아, 이런 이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목표가 생겼고, 그런 목표를 가지고 주변 어른들, 또 주변의 인물들, 또 뭐 존경할 만한 위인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닮아가고 내가 속해야 할 대상들을 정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난 지금 동일한 질문을 제게 스스로 한다면 그냥 나는 나지, 그냥 나는 나야 라는 조금은 교만한 답을 하게 됩니다. 내 힘으로 그냥 내가 살고 있고 내 뜻대로 내 결정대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내 결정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나야, 나는 나지 라는 조금은 교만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보아야 하고 또 어떻게 살아야 복된 인생인지를 깨닫고, 그리고 확실히 내가 누구인지, 나는 어디를 향해 나아가야 할지, 어디에 속해 있는지 분명히 정해보는 귀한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베드로는 자신의 정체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어디 지역 사람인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떠한 배경과 학식을 가지고 살아왔는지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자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이름만을 가지고 그 정체성을만 가지고 간결하게 짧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일 절 후반부와 이 절에서는 이 편지의 대상인 성도의 정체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성도를 먼저 흩어진 나그네요, 그리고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성도의 정체성을 흩어진 나그네, 그리고 택하심 받은 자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이 둘에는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는 자신의 소유와 자리, 뭐 명예나 이러한 모든 것들이 없이 가지고 있지 않은 채로, 바라지 않은 채로 세상을 떠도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이 땅, 이 세계를 자신의 전부라 여기지 않고 잠깐 왔다가 가는 그런 마음.
그런 인생을 말합니다. 그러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어떤 분명한 목적, 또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 세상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어떠한 누군가에 의한 미션을 꼭 달성해야만 하는 존재, 그러기 위해 택함을 받은 목적을 분명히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미묘한 그 두 가지가 혼합된, 즉 성도는 이 땅에 속해 있지는 않은, 그러나 하나님 자신을 성도를 보내신 이 하나님께 택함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해 있는 자들이라고 명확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체성을 가진 자들이 성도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가 이렇게 편지를 시작하는 처음에 이러한 정체성을 명확히 딱딱 정해 놓은 이유는 바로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누구인지 확실히 정해야, 확실히 알아야 어떻게 살아갈지가 그 이후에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후 구절들은 흩어진 나그네요 택하심 받은 자로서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리고 누구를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할지, 살아가야 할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삼 절, 오 절을 보면서 성도는 누구를 따라 살아가야 할지를 설명합니다. 삼 절, 오 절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성도가 바라보아야 할 대상을 분명히 설명하는데요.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시기에 이 성도들이 따라야 할 수, 따라야 하는가, 그리고 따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삼 절, 오 절을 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산 소망이 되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셨다. 그러나 거기서 자신만 죽음을 이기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기쁨을 누리시지 않고 성도, 우리도 함께 거듭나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도 이 땅에서의 죽음을 이길 수 있고, 그리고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이 땅에서 죽음을 이긴 그 살아있는 소망, 산 소망으로 갖고 살아가게 하신 분이시다. 또한 이 산 소망을 썩지 않는 영원한 유업으로서 우리를 위해 하늘에 고이 간직하고 계시는 분, 심지어 이 시대가 멸망하고 비극이 맞이하는 말세에 구원을 예비하신 분이 바로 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말씀만 듣더라도 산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고 싶어지지 않으시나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우리에게 가장 비극의 상황, 또 말세와 같은 어떤 죽음의 위기의 상황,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산소망을 가진다는 것이 우리 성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고 가장 큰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정 지으며 예수 그리스도, 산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둘째로 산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 절 하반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즉 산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예비하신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선포된 능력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누릴 수 있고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 소망이 실제 우리의 삶에 살아있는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즉 믿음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구 절까지는 이 믿음의 삶이 어떠한 결과를 얻게 하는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육 절, 여러 가지 시험으로 잠깐 근심하나 큰 기쁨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믿음의 삶은 이 땅에서 상실에 대한 근심, 부재에 대한 근심, 확정되지 않는 미래에 대한 근심, 실수나 과오에 대한 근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것에 대한 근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 땅의 것으로 인하여서 얻어지는 근심에 대해서 벗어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근심은 이 흩어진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가진 성도에게, 그리고 분명한 사명, 분명한 소속감이 있는 성도에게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잠깐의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삶, 성도로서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결과는 그런 모든 근심에서 잠깐, 아주 잠깐 근심할 수는 있으나 오히려 그것으로 인한 큰 기쁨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칠 절은 믿음의 삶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칭찬은 이 어린아이에게 가장 큰 칭찬과 기쁨은 자신의 부모로부터 얻는 칭찬이 가장 큰 기쁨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도 자신들이 속한 공동체, 그 집단에서 등수라는 결과로 얻어지는 그 칭찬 때문일 것입니다.
즉 성도로서 우리에게 가장 큰 칭찬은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칭찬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내서 믿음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켜낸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성도의 삶을 잘 살았다 칭찬하는 그 하나님의 칭찬이 우리에게 가장 큰 칭찬이고 영광이요 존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즉 믿음의 삶의 결과, 믿음의 성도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간 그 결과는 이러한 하나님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 절에서 구 절은 믿음의 삶의 결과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영혼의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은 때론 우리에게 괴로운 희생을 요구하는 것과 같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육신의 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불편한 것이고 어떠한 괴로운 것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결국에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보지 못해도 믿을 수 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믿음의 삶이 마치 우리가 재밌는 취미 생활을 하는 듯한, 우리가 즐겁고 우리가 여유롭고 우리의 삶의 편안함을 또 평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국 믿음의 삶을 즐겁게 또 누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 결과로 영혼의 구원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성도로서 부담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는 가장 큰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정체성이 흩어진 나그네이자 택하심 받은 백성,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인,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택하심을 받은 흩어진 나그네로서의 성도로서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산소망으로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스스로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점검입니다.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오늘 살아가고 있는가? 여기에 우리의 걱정과 근심, 또 기쁨과 자유, 또 믿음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산소망을 품은 흩어진 나그네요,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성도의 정체성을 확실히 갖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이러한 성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나는 무엇이 되고 싶은가? 나는 이 땅에서 무엇을 이루고 싶은가? 점검해 보길 소망합니다. 이 무엇이 되고 싶은가, 무엇을 이루고 싶은가의 마음 속에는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임해 있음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선택, 또 믿음이라는 도구, 또 믿음이라는 가장 귀한 축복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누리게 될 줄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세상은 변하고 또 이 변하는 세상의 소망을 따라 휘둘리고 얽매이고 근심하며 어, 이 땅에 매여 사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산소망을 따라 영혼의 구원을 누리고 즐거운 믿음의 생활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은혜가 되었던 찬양의 가사를 나누고 싶은데요. 제가 찬양을 잘 부르면, 부르면 좋겠지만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이라는 히즈윌 가수의 찬양인데요. 씨씨엠 가수의 찬양인데요. 제가 한번 가사를 읽어드릴게요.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나는 내 스스로 살아가는 사람이지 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에 또 교만한 고백이 아니라 나는 주님께 속해 있고 주님으로부터 택하심을 받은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산소망이 되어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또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또 많은 결정들을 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땅에 속해 있고 이 땅에 얽매였다고 생각할 때가 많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는 흩어진 나그네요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성도임을 다시금 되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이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산소망을 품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영혼의 구원을 누리고, 그리고 근심이 잠깐됨을 고백하며, 그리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 주시는 영광과 존귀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시간 우리 수표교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전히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이 땅에 실현할 수 있는 청지기와 같은, 또 혼탁한 시대의 구원의 방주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어서 우리가 각각의 주님의 지체가 되어 온전히 사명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이를 위해서 항상 힘쓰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가듯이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님의 뜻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전히 아이들이 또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꿈을 꾸며 하나님의 뜻을 품고 올바른 정체성과 확고한 믿음과 확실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땅 가운데 널리 전하고, 또 주님이 주신 사명과 하나님의 꿈을 이 땅 가운데 실현시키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또 사랑하시고 축복하시사 온전히 말씀으로 그 중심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삶으로 살아내고 믿음의 삶을 살아내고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낼 때에 오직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기쁘고 즐거움과 하나님 놀라운 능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